여러분들은 이 그런 부분에서 그 전체적인 것, 지금 이 충북의 전체적인 것은 내가 잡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무 걱정 안 해도 돼요. 그래서 내가 뭔 일하려고 자꾸 막 하면서 너희들끼리 싸우지만 말으라는 거야. 제발 싸우지만 말고 옆에 있는 사람하고 재밌게만 지내라는 거야. 그러면 교통사고 반으로 확 줄어버려. 우리 경찰관만 안 싸우고 경찰관만 신나서 잘 살잖아? 그 자체로 교통사고, 사망사고 반으로 준다니까. 내 말이 거짓말인가? 그 재밌게 사는 거 뭐 어려운 거요? 커피 마시면서 맨날 일 안 해도 되니까 대화하고 놀으라고 그러잖아, 내가. 그게 왜 이렇게 힘드냐? 그러면 사망사고 반으로 준다니까. 그 박재진이가 미친놈인가 아닌가 그렇게 해보라니까? 안 해보고 나보고 미친놈이라고 하지 말고. 해보지도 않고 미친놈이래요. 그 여러분도 재밌게 살아봐. 삼 개월만이라도. 그리고 내가 일 안 한다고 뭐라 그래? 그리고 내가 이렇게 했는데 자꾸 서장이 와서 일 안 한다고 막 갈구잖아? 나한테 면담 신청해 와. 거기 서장한테 면담 신청하고, 그래서 서장님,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. 지난번에 청장님께서 이렇게 하고 하시던데 왜 자꾸, 응? 나는 이렇게 대화하고 재밌게 지내려는데 날 갈구세요? 따져! 그런데도 말을 안 듣고 나 이해를 못 시키고 계속 갈군다. 그때 나한테 와. 그 네가 바르게 했는데도 서장이 그러는 건지, 응? 바르게 했는데도 서장이 그런다면 서장을 혼내야 되고, 응? 바르게 네가 하지 못해서 서장이 그러는 거면 내가 너를 이해되게 해주면 되잖아. 그래서 그 문제를 풀어주면 되잖아. 그죠? 그런 거니까 절대 재밌게 지내라. 어? 절대 재밌게 지내야 돼. 우리 서장님들 이거 명심하세요. 지금 이 시대 상황이 아주 안 좋아요. 이 지금 이 지구 환경 자체가 안 좋아. 그 재미있는 사람을 죽일 방법은 없어. 근데 너희들이 뭐 한다고 찌그럭찌그럭하고 계속 부딪히고 있으면 인간과 인간이 부딪히는 것만큼 이 우주 질서를 어지럽히는 게 없어요. 왜? 우주가 이렇게 생겨난 게 너희들이, 어? 본래 대자연에 있을 때 상생을 못하고 상극해서 오늘날 요 모양 요꼴 된 거니까 와서 상생하라고, 상생해서 서로 잘 살으라고, 그렇게 해서 다시 원래로 돌아오라고, 어? 요렇게 해서 전부 인연도 주고 환경도 빚어줬는데 또 지랄들하고 싸우고 앉았네. 그러니까 벼락을 놔야 돼. 칭찬해야 돼.